자, 지금 바로 주위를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러분 책상 위에 놓인 상자나 손에 든 컵, 아니면 저기 굴러다니는 공까지. 우리 세상은 정말 온갖 종류의 모양들로 가득 차 있잖아요. 오늘은 바로 그 익숙한 물건들 속에 숨어 있는 기하학의 비밀, 이 3D 입체도형의 세계를 한번 제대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상자와 공, 이 둘의 진짜 차이점이 뭘까요? 뭐 하나는 각졌고 하나는 둥글다. 맞긴 한데 사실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둘은요, 아예 태생부터 다른, 완전히 다른 두 가족에 속해 있거든요. 오늘 이 두 가족의 정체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족이 바로 입체 도형을 나누는 두 개의 큰 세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흥미진진한 두 세계로 탐험을 한번 떠나볼까요?
첫 번째 가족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다면체입니다. 이름 참 정직하죠? 한자 그대로 여러 개, 다의 면을 가진 입체도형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마치 레고 블럭처럼 평평한 조각들을 착착 조립해서 만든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다면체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요. 삼각형이나 사각형 같은 평평한 다각형만으로 둘러싸인 입체 도형을 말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곡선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곧은 선과 평평한 면, 이것만으로 이루어진 아주 각진 세상이죠.
모든 다면체는 딱 이 세 가지 기본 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 면은 도형의 넓고 평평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모서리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그 날카로운 선 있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꼭지점은 모서리들이 한데 모이는 뾰족한 지점, 바로 그 코너를 말하는 거예요.
이 다면체 가족 안에서도 대표적인 두 타입이 있습니다. 바로 각기둥과 각뿔인데요. 둘의 차이는 아주 명확해요. 각기둥은 우리가 흔히 보는 상자처럼 위아래에 똑같이 생긴 밑면이 두 개가 있고 옆면은 전부 사각형이에요. 반면에 각뿔은 이집트 피라미드처럼 밑면이 하나뿐이고요. 옆면은 모두 삼각형이라서 저 위 뾰족한 한 점에서 만나죠.
좋습니다. 이제 각진 도형들의 세계는 어느 정도 감이 오네요. 그런데 공이나 음료수 캔처럼 이렇게 매끄러운 곡면을 가진 도형들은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자, 드디어 두 번째 가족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회전체의 세계죠.
회전체는 이름 그대로예요. 평평한 2D 도형을 어떤 기준선, 즉 축을 중심으로 핑그르르 한 바퀴에 돌려서 만드는 3D 도형입니다. 마치 도자기를 빚을 때 물레가 휙 돌아가면서 흙덩이가 아름다운 항아리가 되는 것과 똑같은 원리예요. 정말 마법 같지 않나요?
자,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여기 그냥 평범한 직사각형 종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 종이의 한쪽 변을 축으로 딱 고정하고 바람개비처럼 휙 하고 빠르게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어떤 모양이 나타날까요? 네, 바로 우리가 매일 보는 음료수 캔 모양, 원기둥이 눈앞에 짠 하고 나타납니다. 평평했던 사각형이 입체적인 원기둥으로 변신하는 정말 멋진 순간이죠.
그럼 이번엔 다른 모양으로 도전해 볼까요? 뾰족한 직각삼각형을 똑같이 한 바퀴 휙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뾰족한 부분이 과연 어떤 형태를 만들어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정답은 바로 원뿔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아이스크림 콘 모양이잖아요. 단순한 삼각형의 회전이 이렇게나 달콤하고 친숙한 모양을 만들어낸다니 정말 재미있죠?
자, 회전 마법의 마지막 주자입니다. 이번에는 가장 완벽한 곡선이라고 할 수 있는 반원을 돌려볼게요. 과연 어떤 궁극의 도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바로 가장 완벽하고 대칭적인 입체 도형, 구가 탄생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부터 축구공까지 세상에서 가장 근본적인 이 형태가 이렇게 간단한 회전으로 만들어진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각진 다면체 가족과 매끄러운 회전체 가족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이 떠오르죠. 그래서 이 도형들의 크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겉넓이와 부피라는 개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겉넓이는 말 그대로 도형의 겉면적이에요. 도형의 피부가 얼마나 넓은지 재는 거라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상자를 포장할 때 필요한 포장지의 크기가 얼마냐, 이게 바로 겉넓이인 셈이죠.
부피는 좀 달라요. 이건 도형의 내부 공간, 즉 용량을 뜻합니다. 이 컵 안에 물을 얼마나 채울 수 있을까? 이 상자 안에 모래를 얼마나 담을 수 있을까? 바로 그 양을 나타내는 게 부피입니다.
자, 화면에 숫자 4가 덩그러니 있네요. 아주 평범해 보이는 숫자인데 사실 이 숫자는 우리가 방금 만났던 구에 대한 아주 놀랍고 아름다운 비밀을 하나 품고 있습니다. 과연 그 비밀이 뭘까요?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정말 놀랍게도요, 구의 겉넓이는 그 구를 정확히 반으로 싹둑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 있죠? 그 원의 넓이의 정확히 딱 4배가 됩니다. 그래서 구의 겉넓이 공식이 4 곱하기 원의 넓이, 즉 4파이 r 제곱이 되는 거예요. 마치 오렌지 껍질을 조심조심 벗겨서 바닥에 펼치면 그 오렌지의 단면 원 4개를 남김없이 덮을 수 있다는 이야기랑 같아요. 정말 우아하고 완벽한 관계 아닌가요?
방금 본 공식의 공식처럼 사실 이런 개념들은 단순히 수학 시험 보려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발 딛고 사는 바로 이 세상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놀라운 열쇠 같은 거죠.
지금 바로 잠시 고개를 들어서 주위를 둘러보세요. 눈앞에 보이는 저 빌딩, 책상 위 택배 상자는 전부 다면체 가족입니다. 그리고 손에 든 음료수 캔, 굴러다니는 공, 저기 세워진 교통콘은 회전체 가족이죠. 한번 이렇게 의식하고 보기 시작하면 온 세상이 이 두 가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걸 금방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각기둥이나 원뿔, 구 같은 이런 기본적인 입체 도형들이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다면 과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짓는 건물부터 우리가 쓰는 물건, 심지어 자연 그 자체까지 모든 것이 이토록 단순하고 아름다운 형태들 위에 세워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